자, 다음으로 안경을 쓰고 있는 사람인데 컨택트 렌즈로 이렇게 이제 한번 시도해 보겠다라고 하게 되면은 안경에 맞는 적합한 도수로 이렇게 권해줬다 하더라도 보이는 시감이 좀 달라질 수가 있잖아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미리 이제 이야기를 해주는 게 좋을 거예요. 일단 안경이랑 컨택트 렌즈랑 착용했었을 때 어떤 차이가 있는가? 실제 안경보다 컨택트 렌즈를 착용하게 되면은 컨택트 렌즈는 실제 사물과 거의 같은 크기로 보이게 되겠죠. 그래서 이 사람이 근시였다라고 하면은 컨택트 렌즈를 착용하면 조금 더 사물이 크게 보일 거고, 원시였다라고 하면은 사물이 상대적으로 좀 작게 보일 수가 있을 거예요. 어쨌든 실제 사물의 크기랑 유사하게 보일 테니까 요거에 따라서 사물의 어떤 크기가 조금 달라져 보일 수 있다. 혹은 그 거리 감각 자체가 좀 왜 안경 썼을 때는 근시안은 멀리 보였을 텐데 조금 가까이 다가오는 것으로 인지가 될 수가 있으니까 이런 것들이 좀 달라져 보일 수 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도 한번 말씀을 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컨택트 렌즈 쓰면 좋은 게 뭘까요? 안경은 렌즈 때문에 시야가 한정이 되는데 시야가 한정이 되지 않고 넓게 볼 수가 있죠. 그쵸? 이런 부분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안경 같은 경우에는 강중심이 아닌 부분에 시선이 지나갔을 때 사실은 조금 왜곡된 어떤 사물의 형태로 인지를 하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이 없어지는 거죠. 그래서 오히려 안경을 오래 쓰다가 렌즈를 바꾸면 오히려 바꿔진 실제 봐야 되는 그 모습 자체가 이상한 것으로 이제 내가 인식을 할 수 있어요. 이제 일시적으로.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이 좋기도 하지만 일단 바꿨을 땐 다르게 느껴질 수 있다라는 거를 미리 이제 언지를 해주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사람의 눈에 따라서 이렇게 볼 수 있다라는 거 이해를 해주시면 좋겠고요. 자, 그 다음에 또 뭐가 좋냐면, 일단 안경 렌즈 같은 경우에는 투과량 자체가 렌즈 재질에 따라서 조금 차이가 납니다. 물론은 반사 방지막 코팅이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사실 반사율을 줄여서 투과량을 높이려고 여러 가지 기술을 적용을 하지만 일단은 기본적으로 빛이 100이 와도 이 안경 렌즈면에 맞고 반사되는 거, 그리고 렌즈에서 흡수되는 것 때문에 일부가 소실이 되고 나머지만 이제 눈에 들어오는 거거든요. 그럼 100 있으면 뭐 예를 들어서 여기서 반사와 뭐 흡수에 의해서 한 10% 소실이 되면 90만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면 나는 90% 보는 거기 때문에 조금 어둡게 보는 겁니다. 안경을 통해서 봤었을 때. 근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렌즈 같은 경우는 훨씬 더 덜하기 때문에 조금 더 밝게 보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이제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데 때에 따라서는 이게 또 불편할 수가 있어요. 밝게 보인다 좋은 게 아니라 선명하게 보인다 이런 느낌이 아니라 너무 눈부셔라고 <laughs> 얘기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호소했었을 때는 왜 그런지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하실 수가 있어야 되겠죠. 그렇죠? 안경이랑 렌즈를 바꿨을 때 이런 부분 때문에 눈이 조금 부시게 느껴지실 수가 있어요 라고 설명을 하실 수 있어야 되겠죠. 그렇죠?
왜 그래요? 라고 했었을 때 그냥 왜 그렇지? 하시면 안 되고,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좀 차이가 날 수 있다라는 부분도 좀 이제 이해를 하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안경이랑 컨택트 렌즈랑 비교했었을 때 좀 이제 컨택트 렌즈를 착용하게 되면은 미용적이나 미용성 부분이나 편리성 부분도 좋기도 하지만 봤었을 때 사실 시계 자체가 원래 나한 상태랑 거의 유사한 상태로 보이는 것이 굉장히 큰 장점이고 매력이죠. 그쵸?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주시면 되고, 그리고 특히 이제 저희가 앞서서도 조절과 폭주와 관련한 내용에 대해서 좀 살펴봤는데, 특히 이 부분이 젊은 사람한테는 크게 문제가 안 될 수가 있지만 노안이 온 사람이 안경 쓰다가 컨택트 렌즈를 바꿨을 때는 가까운 곳을 보는 데에 대한 어떤 피로감이 굉장히 직접적으로 느껴질 수 있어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정리를 잘 하셨다가 미리 얘기를 해주셔야 돼요. 다시 한번 떠올려 보면은 근시안 같은 경우에 안경 쓰다가 컨택트 렌즈를 쓰게 되면은 좀 더 안정 피로가 심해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근시안이 안경에서 컨택트 렌즈를 바꾸게 되면 가까운 데 볼 때 더 불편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근데 반대로 원시안 같은 경우에는 안경보다 컨택트 렌즈가 훨씬 더 조절이나 폭주가 덜해도 되기 때문에 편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조금 잘 기억을 해두셨다가 미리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컨택트 렌즈 착용자가 환자가 선택이 되고 난 후에 이 환자에서 저희가 이제 실시해야 되는 본검사 부분입니다. 크게 네 부분으로 나누어져 있어요. 굴절 검사, 이 사람에게 필요한 도수를 알아보는 굴절 검사 부분이 있고, 혹 양안시에 문제가 있지 않은가, 양안시 관련한 검사 부분이 있고, 그리고 해부학적인 측정 검사, 이 사람의 어떤 눈의 해부학적인 형태에 따라서 렌즈가 착용하기가 어려운 경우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 알아봐야 되고, 그리고 안과적인 검사, 이제 일반적이지만 이제 아주 이제 외안부적이긴 하지만 이 사람이 렌즈를 착용했었을 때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 부분들을 조금 이제 배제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안과적 일반 검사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이제 저희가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먼저 굴절 검사 같은 경우에는 이 사람에게 필요한 도수를 결정을 해주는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뭐 저희가 안경 그 교정값 선택하듯이 굴절 검사 진행을 하시면 되고, 렌즈 도수를 결정을 하시되 혹 이 사람이 플러스 마이너스 4디옵터가 넘는 경우에라고 하면은 정점간 거리를 보정을 해서 컨택트 렌즈 도수값을 결정을 해주셔야 되겠죠. 그쵸? 그 부분 고려해 주시면 되고, 후에 저희가 살펴보겠지만, 그리고 이 사람이 난시가 있다라고 했었을 때 난시값이 어느 정도인지에 따라서 어떨 때는 그냥 구면값으로, 등가 구면값으로 해서 그냥 구면 렌즈로 컨택트 렌즈 값을 처방을 하기도 하고, 반드시 난시 값을 처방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기도 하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따라서 난시 처방도 이제 어떻게 하는지 좀 달라집니다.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저희가 알아봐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가 컨택트 렌즈와 관련해 가지고는 각막의 형태에 대한 어떤 정보를 잘 알아둬야 되는데, 그래서 각막 곡률 반경 값을 측정을 하게 되죠. 그래서 이 각막 곡률 반경 값을 가지고 베이스 커브도 결정이 되지만, 실제 이 사람 눈에 발생된 난시가 각막에 의해서 발생되는 난시가 얼마인가, 아니면은 내부에 의해서 발생된 난시가 얼마인가를 구분을 해서 이 사람에게 맞는 렌즈를 또 선택할 수가 있어요. 각막 형태에 의해서 발생된 난시량이 대부분이면 하드 컨택트 렌즈 RGP가 더 적합하고, 내부 난시가 많은 경우에는 soft toric이 또 이제 적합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도 저희가 좀 구분을 해야 되기 때문에 각막 곡률 반경 값을 정확하게 측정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굴절 검사를 통해서 저희가 이제 알아보고요. 자, 그리고 이제 양안시 검사에 있어서 사실 컨택트 렌즈는 양안시 교정이 불가해요. 그래서 프리즘 처방이나 이런 게 필요한 경우에라고 하면은 컨택트 렌즈를 선택을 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때는 이제 뭐 이전에 병력이 있었는지에 대한 내용, 그리고 이제 프리즘 처방을 혹시나 필요로 하는지에 대한 여부 있으면 컨택트 렌즈를 하면 안 되는 거죠. 그리고 조절과 폭절 부분에 있어가지고 좀 문제가 있거나 혹 아까 말씀드렸지만 노안이 와서 이런 조절이 이제 뭐 좀 많이 부족하다라든지 뭐 이런 경우라고 하면은 또 불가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과 관련한 부분들을 양안시 검사를 통해서 알아봐야 됩니다. 그래서 사실은 컨택트 렌즈 가지고 이거를 처방을 해주겠다는 게 아니라 컨택트 렌즈 착용이 가능하겠다, 못하겠다라는 부분에 대한 어떤 그 구분을 하기 위한 어떤 사실은 검사예요. 여기에서의 양안시 검사는. 그래서 이런 검사들이 좀 필요하고요. 중요한 거는 저희가 이제 해부학적인 측정인데, 실제 컨택트 렌즈를 피팅할 때 이 사람 눈에 적합한 렌즈의 사이즈, 그쵸? 전체 크기, 아니면 커브 이런 것들을 잘 해줘야 편안한 상태로, 그쵸? 그리고 교정 시력도 잘 나오게 될 테니까 이 부분이 중요한 부분이라서 후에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해부학적인 측정 검사는 기본적으로 이제 가시홍채 직경 측정하죠. 그래서 렌즈 전체 직경 값을 결정을 할 거고, 그리고 동공 크기도 이제 저희가 측정을 합니다. 기본적으로 그 렌즈에 있어서 광학부는 동공을 덮어야 되니까요. 그래서 동공 크기도 이제 측정을 하고요. 그리고 안검의 탄력 정도, 눈꺼풀 탄력이 너무 세가지고 <laughs> 안검열이 또 너무 작고 이러면 렌즈 착용하기가 너무 힘들고, 혹 이렇게 또 착용이 가능한 이제 안검열 사이즈인데도 너무 장력이 세면은 이것 역시 렌즈 형태를 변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조금 교정하는 부분이라든지 렌즈 움직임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문제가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안검의 탄력 정도, 그리고 순목 횟수, 기본에 준하게 제대로 수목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제대로 완전하게 수목이 이루어지고 있는지 이런 것들도 좀 살펴봐야 될 거고, 그리고 눈물 양이 충분한가, 눈물의 질도 안정적인가, 층이 그런 것도 기본적으로 저희가 알아봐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해부학적 측정 검사 이런 것들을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안과적 일반 검사는 자세하게는 아니지만 기본적으로 이런 부분이 있을 때는 렌즈를 좀 피해주는 게 좋겠다라고 하는 부분에 한해서는 저희가 또 알아볼 수가 있거든요. 외안부 부분 정도는. 그래서 외안부를 봤었을 때 그 안검의 상태를 한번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안검의 상태라고 했었을 때는 혹 안검 그 연에 염증이 있진 않은지, 일단 염이 있으면 안 되겠죠. 그쵸? 뭐 그런 거라든지 아니면 안검 뭐 내반, 그 눈꺼풀이 안으로 조금 이렇게 말려 들어가게 되면은 또 눈썹이 막 각막을 찌르잖아요. 그런 경우는 사실은 렌즈를 착용해서 각막을 보호해 줘야 되는 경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이제 확인을 좀 해봐 주시면 더 좋겠죠. 그렇죠? 그래서 그런 것들 알아보고 첨문안생이 있진 않는지, 그런 경우도 이제 눈썹 빼줘야 되니까, 그쵸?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외안부적인 부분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결막 부분에 있어서도 보면은 이제 결막에 결막 같은 경우에는 특히 뭐 검결막 같은 경우에는 거대 유두 결막염 같은 것들, 그런 것들 있으면 안 되겠죠. 렌즈 착용자들한테는 또 그런 것도 잘 생기기 때문에 그런 거 알아봐야 될 테고, 또 구결막 같은 경우에는 뭐 익상편이라든지 이런 게 있어가지고 또 이제 문제가 될 수가 있으니까 그런 것들도 좀 알아봐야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뭐 각막 검사 같은 경우에도 이제 대표적으로 신생혈관 이런 거 있으면 산소 공급이 좀 힘든 상태다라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으니까 그런 경우도 사실은 렌즈 착용을 하면 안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이제 외안부적인 부분들을 저희가 한번 살펴볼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기본적으로 컨택트 렌즈를 피팅을 하기 위해서 이런 부분들을 좀 살펴보고요. 안 되는 경우들을 좀 진단하기 위해서 살펴보는 부분도 있고, 아니면 실제 렌즈를 피팅할 때 필요로 하는 직접적인 정보들을 얻기 위해서 살펴보는 부분들도 있어요. 그 중에서도 중요한 이제 세 번째 해부학적인 측정 검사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저희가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기본적으로 저희가 컨택트 렌즈 전체 직경 값을 결정해주기 위해서 가시홍채 직경을 측정을 하게 되죠. 그쵸? 각막은 그 크기를 저희가 알 수가 없잖아요. 투명하니까. 그래서 가시홍채 직경을 측정하고 보통 한 2mm 더한 값으로 전체 직경 값을 결정을 해줬었어요. 그쵸? 그래서 가시홍채 직경을 측정해서 이를 근거로 컨택트 렌즈 전체 직경을 결정을 한다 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이렇게 전체 직경 결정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동공 크기도 측정을 해야 되는데 동공이 사실은 이제 뭐 빛이 많을 땐 축동을 했다가 어두울 때는 이제 산동을 했다가 이렇게 하잖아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동공이 가장 커졌을 때를 기준으로 다 덮을 수 있는 크기의 광학부 직경이 만들어져야 돼요. 그래서 동공 크기는 컨택트 렌즈에 있어서 컨택트 렌즈는 동공을 적절하게 다 덮을 수 있는 크기로 결정을 해줘야 되고 검사를 할 때는 이제 낮은 조명, 어두운 데서 동공이 충분히 커져 있는 상태에서 검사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검사했었을 때 이제 한 5에서 7mm 정도는 중간, 이제 7mm 이상이면 크다라고 저희가 판단을 하는데, 뭐 사실 그 렌즈를 피팅하는 데 있어서는 조금 작은 사이즈가 피팅을 하는데 용이하겠죠. 그쵸? 어쨌든 다 덮어야 되니까. 그쵸? 너무 크면은 사실은 뭐 개인 맞춤형으로 가야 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조금 작은 사이즈가 좀 좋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안검의 위치 및 상태 검사를 하게 되는데, 이 안검 같은 경우에는 그 형태라든지 장력이라든지 탄력성 이런 것들이 렌즈 피팅하는데 중요하게 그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먼저 안검 장력에 대해서 평가를 할 때는 쉽게 이 눈꺼풀 뒤집어 보면 되세요. 이렇게 엄지랑 검지랑 해서 이렇게 뒤집어 봤었을 때 이렇게 살짝 잡고서 당겼다가 놓으면서 측정할 수 있는데 이게 쉽게 뒤집어진 사람도 있어요. 쉽게 뒤집어지는 경우에는 그 장력이 굉장히 낮은 거고, 잘 굉장히 그냥 탱탱해가지고 안 뒤집어지면은 굉장히 이제 팽팽한 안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 안검 부분 같은 경우에는 하드 컨택트 렌즈랑 훨씬 더 관련을 많이 하게 되는데, 하드 컨택트 렌즈를 피팅하는 데 있어가지고 너무 이제 안검이 느슨하다라고 하면 고정하는 힘이 없어가지고 계속 이 아래쪽으로 하방 이탈을 해요. 그러니까 위치 자체가 조금 이렇게 안정적이지 못할 수 있다는 거죠. 움직임이 굉장히 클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움직일 때마다, 눈알을 움직일 때마다 계속 많이 움직이니까 시력이 좀 불안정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 좀 안 좋을 수가 있고, 너무 팽팽하면 아예 착용 자체가 힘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착용 자체도 힘들고 그리고 이제 렌즈를 딱 붙잡고 있기 때문에 움직임이 이제 거의 없는 거죠. 그러면은 좀 순환도 잘 안 되고 이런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적절한 게 좋긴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에 영향을 미칠 수가 있기 때문에 안검의 어떤 탄력성도 한번 평가를 해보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안검의 위치 평가 돼 있는데 이 위치가 어떤 위치가 제일 이상적인가라고 보면은 지금 이렇게 되어 있죠. 제1 안이 상태. 우리가 이렇게 직전방을 주시하고 있는 상태에서 상안검이 상안 윤부를 덮고 하안검이 하안 윤부와 접하는 상태. 아, 그림을 한번 그려보게 되면 이런 상태를 얘기를 합니다. 이렇게 있으면 눈꺼풀, 윗눈꺼풀, 상안검, 아래 눈꺼풀 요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상안검이 약간 이제 덮고 있죠. 상안 윤부를 약간 덮고 있고 하안검은 하안 윤부에 요렇게 접하고 있는 상태. 딱 요 그림을 이제 떠올리시면 되세요. 요 상태가 가장 이상적인 상태거든요. 그래서 이제 요러면 되는데 너무 많이 노출이 되어 있다거나 <laughs> 너무 잘 안 보일 정도로 검열이 좁다든지 이런 경우도 착용하는데 굉장히 불편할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판단을 하는데 검열이 그래도 막 굉장히 넓다라고 하면 좀 직경이 좀 큰 사이즈를 그래도 선택을 하시는 게 좋을 거고, 그리고 조금 너무 좁다라고 하면 작은 사이즈를 선택을 하시는 게 좋겠죠. 그쵸? 그래서 기본적으로 가장 이상적인 형태는 요 정도인데 요 기준으로 좀 이제 안검열이 넓은지 좁은지를 보고 이런 식으로 좀 선택을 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수목 횟수 그리고 완전성 검사도 필요한데요. 정상적인 수목 횟수라고 하면 1분 동안 한 10에서 15회 정도 하면 정상적인 수목 횟수입니다. 근데 수목 횟수가 적을수록 건성안으로 이행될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 의식적으로라도 이제 눈꺼풀 수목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것도 한번 측정을 해보실 필요가 있고, 그리고 이제 수목을 할 때 깜빡깜빡 할 때 이제 완전하게 감는지 그 완전성에 대해서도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요. 그리고 검열의 폭, 그리고 간격 이런 것들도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것들에 따라서 실제 이 사람이 얼마나 편안한 상태로 컨택트 렌즈를 착용할 수 있을지에 대한 어떤 판단을 저희가 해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수목과 관련한 부분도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정리해보면 저희는 앞서 살펴본 consultation과 예비 검사의 결과를 기준으로 환자가 컨택트 렌즈를 착용하기 적합한지를 정확하게 판단을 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사실은 이 착용하고자 하는 이 착용자의 착용 동기가 얼마나 큰지가 가장 중요한 부분이기는 하죠. 그래서 일단 이제 착용하고자 한다 하더라도 이 착용을 선택하기에 앞서서 저희가 이제 렌즈의 어떤 장단점에 대해서 충분히 설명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컨택트 렌즈를 착용함에 있어서 발생할 수 있는 문제점, 편리함 이런 것들 좀 이야기해 주시고요. 그리고 렌즈의 종류에 따라서 적응 기간이 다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라든지, 그리고 착용하고자 하는 렌즈의 어떤 교체 주기에 따라서 발생되는 그 필요 경비 부분도 좀 상이하게 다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 그리고 특히 첫 착용자라고 했었을 때는 이제 렌즈 관리 부분이나 정기적인 검사의 필요성 부분에 대해서도 환자에게 정확하게 설명을 해주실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환자의 성격적인 부분도 좀 고려를 해주셔야 되겠죠. 그쵸? 뭐 일단은 예민한지 그렇지 않은지에 따라서 렌즈를 적응할 수 있을지 없을지의 어떤 판단의 어떤 기준이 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착용하고자 하는 이 환자가 조금 그래도 위생적인 관념이 있는지 그렇지 않은지에 따라서 또 여러 가지 질환과 관련한 어떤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위험도가 또 달라지니까 그런 부분들을 좀 충분히 고려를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컨택트 렌즈의 착용 경험 유무, 혹 착용을 했다가 지금 착용하지 않고 있다라고 하면은 이 사람이 뭐 때문에 뭐가 불편해서 렌즈를 착용하지 하고 있지 않은지 저희가 이제 분석을 해봐야 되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해결해 줄 수 있는 그런 이제 해결책으로서 다양한 렌즈를 선택을 해봐 줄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반드시 기존의 렌즈를 착용을 했고 지금은 어떤 불편함 때문에 착용을 하고 있지 않다라고 하면은 기존 렌즈의 어떤 제조회사, 재질, 교체 주기, 도수 뭐 이런 거 다 확인을 해 보셔야 되겠죠. 이런 부분에 있어서 어떤 부분에 문제가 있었는지를 저희가 알아봐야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런 부분 알아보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단안에 착용을 해야만 하는 경우가 있어요. 단안에 컨택트 렌즈를 착용했었을 때 오히려 더 유리한 경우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어떤 경우냐면은 사실 지금은 잘 없지만 백내장 수술을 한쪽만 했어요. 그래서 한쪽만 지금 이 수정체가 없는 상태에서 굴절 교정을 해야 된다라고 하면은 안경은 사실은 불가하고 <laughs> 사실은 렌즈를 써도 그 사실 상의 차이 크기가 좀 나기 때문에 지금은 안 하는데, 지금 다 인공수정체 바로 넣잖아요. 근데 이거 나오기 이전에 이런 경우에 렌즈가 그래도 안경보다는 좋은 대안이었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런 경우에라도 꼭 하든지, 아니면은 부등시, 굴절성 부등시라고 하면은 이제 어떤 상의 크기, 교정에 따라서 발생될 수 있는 상의 크기 차이가 상이하다 보니까 융합이 불가할 수 있어서 그런 경우에 또 착용을 해볼 수가 있을 거고, 그리고 양안에 있어서 한쪽 눈만 눈에 문제가 있어요. 굴절 이상이 있어요. 그러면은 안경보다는 컨택트 렌즈 착용이 훨씬 낫겠죠. 그쵸? 이것 역시 또 융합하는 데 있어서 안경보다는 컨택트 렌즈가 나을 테니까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경우는 한쪽만 또 컨택트 렌즈를 착용할 수 있는 그런 경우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굴절 이상도 부분에 있어서 실제 이 사람의 시력이 많이 나빠요. 굴절 이상이 막 굉장히 심해요. 이러면은 렌즈 착용했었을 때 만족도가 굉장히 높아요. 근데 별로 시력이 나쁘지 않다는 얘기죠. 그러면은 뭐 안경을 쓰나 컨택트 렌즈를 쓰나 크게 뭐 어떤 뭐 안 쓰나 별로 불편함이 없으면은 이 컨택트 렌즈를 착용하는 어떤 의미를 크게 모르기 때문에, 그 욕구가 크지 않기 때문에 좀 실패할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조금 고려를 해주시고, 이제 도수가 높으면은 물론 이제 시력적인 만족도는 좀 크긴 하겠지만 조금 교정하는 데 있어서 조금 고려해야 될 사항이 좀 많으니까요. 그런 경우에라고 하면은 좀 더 세심하게 좀 피팅을 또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양안시 같은 경우에는 실제 컨택트 렌즈로 교정이 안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양안시 이상이 있다. 그리고 어떤 양안시 이상을 교정하기 위한 어떤 시력 보정 연구를 선택을 해야 된다라고 하면은 렌즈는 안 되기 때문에, 불가하기 때문에 안경으로 사용을 할 수 있게끔 안내를 잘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해부학적인 요인을 살펴보게 되면은 기본적으로 이 안검 자체도 정상적인 형태와 위치를 가지고 있으며 이제 지금 순목이 완전하게 돼야 되기도 하고요. 그리고 아까 보셨다시피 1 아닌 상태에서 가장 이상적인 그 안검의 형태 보셨죠? 그쵸? 그 형태에서 이제 정상 범위 내에서 있을 수 있게끔 해야 될 테고, 그리고 순목 상태 안전한가, 그리고 순목 횟수도 정상 범위에 포함이 되는지 이렇게 그런 부분들도 확인을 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각막의 형태가요, 기본적으로는 중심부가 가장 볼록하고 주변으로 갈수록 평평해지는 약간 비구면의 형태로 생겼잖아요. 근데 또 구형으로 생긴 경우도 피팅이 조금 힘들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렌즈를 피팅할 때 이 구형으로 생긴 그런 형태 같은 경우에는 렌즈의 움직임이 너무 적어요. 그러면은 너무 적어서 너무 순환이 안 되고, 그렇기 때문에 좀 여러 가지 문제를 발생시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도 사실은 피팅하기 좋은 케이스가 아니고, 각막의 형태가 또 너무 많이 찌그러져 있어요. 난시가 너무 심한 경우에도 움직임이 너무 크기 때문에 컨택트 렌즈의 어떤 피팅이 너무 좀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도 좀 이제 감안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동공 크기도 저희가 측정을 하는데 동공 크기 같은 경우에는 조금 약간 작은 크기가 좋다라고 했죠. 그래서 그 동공 크기도 확인을 하고 동공 크기를 다 덮을 수 있는 크기의 광학 부존을 갖는 렌즈로 선택을 해주실 수 있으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차시에서는 실제 컨택트 렌즈를 착용하고자 하는 착용자에 있어서 어떤 부분들을 저희가 살펴봐야 되는지, 여러 가지 이 사람들의 어떤 요구 사항이라든지 그 요구 사항에 맞게끔 렌즈를 또 선택을 해줘야 될 테고, 그리고 좀 안 되는 경우들이 있었었잖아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미리 알았다가 불가한 경우는 또 다른 형태의 어떤 시력 보조 명구로 처방을 할 수 있게끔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오늘 수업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비검사에서 가시홍채 직경을 측정하면서 예측할 수 있는 컨택트 렌즈의 변수는 했는데, 가시홍채 직경 왜 측정했죠? HVID. 요거 측정해서 각막 사이즈 알아내서 렌즈가 각막을 다 덮을 수 있게끔 전체 직경 알아보려고 측정을 했었었잖아요. 그래서 1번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컨택트 렌즈 착용에 관한 설명이 다 옳은 것은 했는데, 지금 보니까 컨택트 렌즈 착용이 가능한 경우와 불가한 경우들에 대한 어떤 예시를 제시를 했습니다. 그쵸? 자, 먼지가 많은 환경과 같은 현장직 근로자에게 컨택트 렌즈는 착용을 권해서는 안 되겠죠. 적합하지 않습니다. 그쵸? 안 되고, 운동 시와 같이 간헐적으로 한 번, 한 번, 한 번씩 한 번씩 사용한다라고 했었을 때 일회용 소프트 컨택트 렌즈가 좋을 거예요. 그쵸? 관리 안 해도 되고 적응이 따로 필요 없으니까 2번이 맞는 얘기고요. 3번 굴절 이상 정도가 낮은 시력이 비교적 괜찮은 사람 같은 경우에는 컨택트 렌즈 착용에 대한 만족도가 비교적 낮아요. 그쵸? 그래서 아니고요. 그 다음에 사격과 같은 정확한 시력을 요하는 경우에라고 하면은 렌즈의 움직임이 적은 소프트 컨택트 렌즈가 적합한가요? 정확한 시력을 요하는 경우에라고 하면 그래도 소프트보다는 하드 컨택트 렌즈가 더 좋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라고 하면은 하드 컨택트 렌즈 RGP로 선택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안의 이상이 있다라고 하면 컨택트 렌즈로 교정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아니니까요. 답은 2번으로 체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